국내산 고등어 70g 15팩 가격은 가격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수산물 협력업체 판매 상품 국내산 고등어 70g 15팩 판매합니다. 우리나라 해역에서 어획한 신선한 고등어를 정성스럽게 손질하여 보내드립니다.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고등어를 간편하게 드셔보세요. 천일염으로 간을 맞춰 따로 불편한 손질 필요 없이 포장지만 뜯어서 그대로 조리하시면 됩니다. 사이즈 비교입니다. 아이스박스에 제품과 함께 아이스팩을 넣어 안전하게 발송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국내산 고등어 70g 15팩 판매가격 29,000원 무료 배송. 국내산 고등어 70g 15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